갑작스럽게 발생한 코로나19.
그 이후 성남종합운동장의 모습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지역사회의 소외된 이웃에게 마스크 200개를 직접 제작하여 기부하는 캠페인을 실시하였으며, 관내 장애인시설 3개소를 방문하여 코로나 예방을 위한 방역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피해를 입은 입점업체를 위해 사용료 감면을 지원하고 수입이 끊긴 외래 강사에게 70%의 휴업수당을 지급하였습니다. 세 번째, 코로나19 발생 이후 지속적으로 자체 시설물 보수를 진행하였습니다. 건물 내외부 도색 작업을 실시하였으며, 배수로 준설 작업을 통해 각종 쓰레기 유입을 방지하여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실내 체육관 복도, 지하주차장, 샤워실 등 총 5개소의 등기구를 LED로 교체하여 이용 고객에게 밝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 시각적으로 피난 통로의 위치를 각인시키는 축광띠를 설치하였습니다. 190건의 보수 작업으로 4억 5천여만 원의 예산을 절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홈트레이닝 영상 서비스 제공으로 성남 시민의 운동에 대한 갈증을 해소하고자 했습니다.
1, 2, 3, 4.
에어로빅,
둘, 셋, 넷.
헬스, 라켓볼,
중지손가락을 배꼽 쪽으로 당긴다고 생각을 하시고.
쉬고 내쉬면서 둘.
필라테스 등 다양한 종목의 영상을 유튜브 및 페이스북에 게시하여 모든 시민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돌아다가 두 번째 up. 천장으로 열어서 반대쪽 가슴 열고 다시 돌아와서 내려가고.
비대면으로 어르신들이 참여할 수 있는 운동교실을 운영하기도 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맞춰 앞으로도 다양한 비대면 서비스를 발굴하여 제공하겠습니다. 성남종합운동장은 항상 성남 시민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